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것을 알고 있다의 박순갑입니다. 한 해가 마무리돼가는 요즘 날은 점점 추워져 가지만 광주 한편에는 1년 내내 더워서 힘들었던 곳이 참 많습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과 그 옆에 계시고 함께 해오셨던 분들 때문이지 않을까 조심히 추측해 봅니다. 먼저 광산구 마을 곳곳에 풍기는 향긋한 풀내음 현상부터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정세미입니다. 이곳은 향긋한 풀냄새와 고소한 나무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원인은 주민 참여형 활동, 이른바 마을 정원 만들기를 실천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광산 여성 아카데미는 광산구의 지원을 받아 2013년부터 11년 연속 진행되고 있는 사업입니다.
우리가 내가 사는 마을을 함께 꾸며서 여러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마을로 꾸며간다는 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특히 올해는 마을정원사 양성과정과 1인 미디어 작가 교육과정 2개 강좌가 운영되어 2023년 광산 여성 아카데미에 참여한 교육생들은 치밀하게 3개월간의 전문 교육과정을 수료 후 총 60여 명의 교육을 수료하여 마을정원사 과정에 참여한 35명의 교육생들은 게릴라 가드닝 활동 및 식물 식재, 디자인 설계 등 마을 정원을 2개 조성해서 정원 관리를 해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아름다운 정원이 우리들 손에서 예쁘게 꾸며져 간 것이 진짜 기적이고 함께하는 사람들과 마을이 아름답게 변화해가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엔 어르신들과 소외계층을 위한 무료 배식 활동들입니다.
광주광역시 북구 자원봉사센터 자원봉사자들은 이른 아침부터 부지런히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일명 자봉이 반점을 개점하여 짜장면 나눔 봉사로 어르신들을 중독시켜 왔습니다. 코로나 이후 3년 만에 재개한 참 좋은 사랑의 밥차는 상반기 오치동, 양산동, 독림동, 신용동, 문흥동 5곳에서 12회에 거쳐 4,300여 명의 식사를 대접하였으며 여기에 하반기 오치동, 양산동, 두암동, 임동, 각화동, 우산동 6곳을 순회하며 북구 내 소외계층에게 찾아가는 밥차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어르신들 웃는 모습도 보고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면서 맛깔나는 춘장 냄새 맡으니까 엔돌핀이 팍팍 돕니다.
봉사하는 날짜가 기다려질 정도로 이제 정말 중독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맛있게 드셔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
정성이 담긴 따뜻한 중독성 있는 점심 한 끼, 따뜻한 마음과 재능 기부로 인해 북구를 더욱 살찌우고 풍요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상 북구 자원봉사센터에서 한병기 기자였습니다.
네, 이곳 현장에는 사람들로 북새통을 이루고 있습니다. 3년의 시간을 지나 다시금 이웃 사랑의 여정에 떠난 참 좋은 사랑의 밥차. 점심때가 되자 하나둘 반가운 얼굴들이 찾아옵니다.
맛있게 드시고요. 다음 주에도 또 오세요. 네.
코로나19로 인해 도시락으로 대체하여 지난 3년 동안에도 남구자원봉사센터는 매년 1만 개의 도시락을 남구 17개 전 동의 어르신들에게 전달하며 안부묻기를 이어갔지만 이웃과 함께하지 못한다는 아쉬움은 떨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 북적북적 거리는 현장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400여 분이나 되는 어르신들이 함께 기분 좋게 드시고 정말 잘 먹었다며 제 손을 잡고 고맙다는 말씀을 하실 때면 많이 보람을 느낍니다. 이렇게 정도 나누고 맛도 나누고 그러면서 이 봉사가 오래오래 지속이 되었으면 참 좋겠어요.
100명이 넘는 봉사자들이 만들어내는 사랑, 어르신들의 한 끼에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이상 남구자원봉사센터의 최윤희 기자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르신들과 소외계층을 뜨겁게 하는 곳이 또 있습니다. 이번엔 어떤 일일까요?
네, 이곳이 바로 문제가 되고 있는 온정나눔 이동 세탁소입니다. 서구 자원봉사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바로 이곳은 지난 2021년부터 종합복지관 및 그룹홈, 요양시설, 유관기관 등을 거점으로 거동이 어렵거나 스스로 세탁이 힘든 취약계층을 찾아가는 원스톱 이동 세탁 서비스를 통해 매우 심각하게 행복해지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동 세탁소 봉사활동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저희는요, 미리 신청받은 취약계층의 빨래를 직접 방문하고 수거하여 세탁 및 건조까지 한 후에 새 것처럼 다시 댁에다 가져다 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르신이나 장애인 같이 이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세탁을 한번 하기가 힘들잖아요. 특히나 부피가 이렇게 클수록 더욱더 힘들어하십니다. 형편상 가정에 있는 세탁기도 작은 경우가 대부분이고 이불 빨래가 많이 의뢰가 들어옵니다. 뽀송뽀송 구름 위에 누운 듯 잠도 잘 온다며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이동 세탁소가 출동하는 날만 기다리시는 분이 많으십니다.
온정나눔 이동 세탁소에서 박하복 기자였습니다.
제 마음도 뽀송뽀송뽀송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남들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시민들을 위해 묵묵히 하는 봉사 이야기가 아닐까 합니다. 이문화 기자님을 스튜디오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앵커님, 혹시 돼지풀, 애기수영, 환삼덩굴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환경부에서 정한 유해 식물들 중 하나로 생태계 교란 식물들입니다. 무등산에도 이런 유해 식물들이 곳곳에 자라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동구 자원봉사센터에서는 이 식물들을 제거하기 위해 산행을 하며 수고해주시는 봉사자들과 함께해왔습니다.
100여 명 안팎의 봉사자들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모여서 동산 보존과 순방객들을 위한 여러 봉사활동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이루어지고 있던 것입니다.
힘들지 않아요. 저는 자원봉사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무등산을 오르는 등산객들이 우와 깨끗하다는 느낌을 가졌을 때 저는 자부심을 가지고 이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가 힘이 닿는 데까지, 하여튼 내가 움직일 수 있는 데까지는 자연에 보탬이 되도록 노력하고 싶습니다.
다시금 봉사활동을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광주 전체가 올 한 해 봉사활동으로 너무나 뜨거웠습니다. 그런데 앞으로도 더 뜨거울 거라는 점, 누구도 이 현상을 막을 수 없다는 점 너무나 좋겠죠. 이러한 현상을 만들어주신 모든 봉사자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광주 시민 모두의 자원봉사, 행복한 광주 만들기에 지금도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있다고 확신합니다. 2023 그것을 알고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